이거를 이거랑 섞으면 무슨 맛이 날까? 과연 해보죠. 오늘 에민이가 첫 방송을 하게 됩니다. 자, 이거 과연 어떡하? 자, 일단 녹지 않게 일단 딱딱. 오케이, 온도 체크 완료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아야, 저는 제가 이것도 좋아해요. 시원해. 괜찮습니다. 일단 잘 꺼내기만 하면 되죠. 아, 그래 다행히 꺼냈죠. 아, 바지 다 묻었어요. 여기요. 이 묻은 거 보이죠? 아, 먹으면 안 되지. 아, 진짜 먹고 싶다. 잠깐만, 여기다 놓는다. 똑같은 다음에 이거 모르는 사람들도 있겠는데 이게 롤업 젤리예요. 롤업 젤리. 그냥 이거는 아이스크림에 쌈 싸 먹으면 맛이 들었는데, 그런데 이거를 과연 거기에다 싸 먹을 건 맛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일단 이거 딱 뜯고, 아, 왜 이래. 이거 완전 잘 까지는데? 생각보다. 이렇게. 오, 무지개 색으로. 맛은 일단, 과일. 약간 다릅니다. 쌈 싸 먹으면 이렇게 한 겹 접어줄게요, 제가. 딱딱해요.
이게 나은 걸까? 오. 먹는 게 쉽지가 않은데? 아, 다른데. 딱딱해졌어요, 이게. 아, 조금 좋다. 근데 약간 저 이런 거 먹을 때 말이 잘 없는데 <laughs> 왜 그런지 몰라. 만들어 먹어도 좋겠는데요? 줄상은 대참사 날 수 있습니다. 약간 초코가 젤리 같은 느낌? 이빨에 젤리가 껴요. 아.
어서 와. 갔다 왔어?
음.
밖에 지금 비 와?
아, 피자 먹고 잘래.
비 안 와? 어, 진짜 좀 먹고 잘 거야? 어. 아니, 누리야, 그 밖에 있는 거 먹어, 먼저.
이거?
어, 어. 잘 갔다 왔어.
온 지 얼마 안 됐어?
어?
온 지 얼마 안 됐어?
누리 가고서는 한 20분 있다가 왔어. 좀 늦었어. 그래가지고 오늘 많이 늦었나 봐. 그래서 쿠폰을 미안하다고 쿠폰 보내줬어.
얼마 하니?
아니 그 저기 배민 측에서 이 배달 기사가 잘 안 잡혔대. 오늘 배달이 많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배민 쪽에서 그 배달 다음에 그 다른 거 주문할 때 배달 시키면 3,000원 할인 쿠폰 받았어. 누리야 데워서 먹어.
응, 들어가야겠다.
어, 어, 데워서 먹어.
배고파.
배고팠어?
네 개 한 번에 들려나?
어? 네 개? 네 개까지 접시에 돼?
집에서 만들어 보세요. 빠이. 하지만 2탄이 궁금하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기.
안 된다, 안 된다.
앙!